이거 한번 해볼까? 이제 내가 진짜 냉정하게 진짜 약팔이 없이 하는 걸로 모두가 합당하게 이제 이해할 만한 스킨 월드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p3만 정하는 걸로 하자. 저는 여기서 절대 이제 그런 거 안 고르겠습니다. 이제 약간 네뷸라 칼 이런 거 절대 안 고르겠습니다. 그리고 내 거 이제 호라이즌도 제외할게요. 호라이즌은 1tier인데 제외하겠습니다. 저한테만 1tier이기 때문에. 그럼 뭐 일단 플레이어 카드부터 그냥 간단하게. 자, 일단 베타 챔피언에다가 일단 이게 국룰이죠. 이거는 뭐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약간 이제 어느 정도의 명성에 맞냐, 뭐 VCT 지역 마스터즈 우승자 약간 그런 급이죠. 절대 이그니션 챔피언을 올려치기 하는 게 아니라 비주류부터 할게. 비주류부터 스팅어부터 할까? 자, 저는 여기서 소버린 하고 혼돈의 서막 그리고 RGX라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 1tier는 그래도 혼돈의 서막이 아닐까. 1등은 크로마는 취향대로 하면 되는데 나는 파란색 크로마 좀 좋아해. 이게 1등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RS 한번 가죠. 뭐 굳이 고르자면 신귤이랑 센티널, 빛의 감시자. 근데 오니는 소리가 좋긴 한데 솔직히 외형이 좀 별로여가지고 고를 마음이 좀 잘 안 나네. 그나마 아이온. 근데 이 세 개 중에서 1tier는 솔직히 빛의 감시자가 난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자, 다음에 프렌지. 프렌지는 근데 정해져 있어. IGX랑 글리치팝 그리고 이제 엘더 플레임 프렌지, 이 세 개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 저는 글리치팝 빨간색 이게 정말 이뻐요. 저는 이거가 1tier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디언이 비주류겠죠? 근데 가디언은 은근 맛있는 게 많아. 근데 나는 딱 정해져 있어. 그 중에서 약탈자 가디언이랑 소버린 가디언, 프라임 가디언이거든요. 근데 나는 진짜 약탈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약탈자 검은색 소리가 좋아. 이게 가디언 소리가 진짜 좋아요. 모션도 예쁘고 킬 사운드도 좋아요. 나쁘지 않아. 자, 그 다음에 한 오딘 정도는 되겠어? 이 중에서 나는 이제 약탈자 오딘 맛있고 프라임 맛있고 글리치팝 세 가지가 제일 좋다 생각하는데, 글리치팝은 뭔가 좀 이쁜데 뭔가 좀 아쉬워, 소리 이런 게. 근데 진짜 이 약탈자를 좋아해서 그런 건 아닌데 소리는 약탈자가 제일 야무져. 근데 그리고 모션도 좋고 약탈자가 스킨 잘 냈어, 솔직히 말해서. 블라스트 X도 나쁘지 않긴 한데 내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렇게 들어간다. 그 다음엔 마샬이 비주류겠지. 나 근데 옛날에는 마샬 스킨 이제 소버린 파였는데 요즘엔 아니야. 너무 많이 써서 그런지 질렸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에는 소버린보다는 가이아랑 네오 프론티어. 맞아, 네오 프론티어가 이제 모션이 맛있잖아. 요 중에서 세 손가락 꼽으면 가이아랑 네오 프론티어 그리고 소버린 정도가 있겠네. 소버린이 좋긴 하지만 너무 많이 써서 요즘에는 네오 프론티어가 내 마음속에 1tier다. 그 다음에 버키 한번 갈게요. 아, 근데 버키가 스킨이 살짝 없는 편이야. 효과 있는 스킨이 별로 없어. 뭐 아이온 버키, 뭐 중력 우라늄, 메이지 펑크, 프라임, 오리진, 뭐 제노헌터는 뭐 효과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레디언트 크라이시스도 이것도 약간 좀 애매해. 효과가 거의 없어. 솔직히 버키 스킨 좀 야무진 걸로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이제 약간 그런 등급 있잖아요. 엘더 플레임이나 스펙트럼 같은 등급들 있잖아. 엄청 높은 등급. 금장 스킨. 버키가 금장 스킨이 없어요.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막 야무진 것도 아니야. 라이엇이 버키를 버렸나 싶을 정도로 예쁜 걸 안 내주는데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세 손가락 안에 뽑자면 저는 근데 기본 스킨 제일 좋아하긴 한데 그나마 오리진이랑 프라임이랑 오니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도깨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매펑은 생긴 게 너무 뚱뚱해서 좀 별로예요.
아, 너무 뚱뚱한 게 아니라 뭔가 소리도 좀 좋지가 않아? 웅장하지가 않아요, 소리도. 뭔가 생긴 거에 비해서 밋밋해. 내가 너무 오리지널 사운드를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 뭐 아니면 버키 스킨 딱 해가지고 뭐 제우스 버키 해가지고 막 이제 잡으면 뭐 천둥번개 치는 소리가 나던가 벼락 치는 소리 얼마나 좋을까. 제우스 버키 해가지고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 세트해서. <laughs> 그 다음 불독 한번 해볼게요. 아, 나 불독 딱 정해져 있어. 내 취향 딱 정해져 있어. 딱 세 가지 그냥 고를게요. 아라시스, 글리치팝, 그 다음에 프로토콜입니다. 이 세 가지. 제일 좋아하는 거는 프로토콜. 변형은 이거. 이거 제일 좋아하고, 두 번째로는 아라시스, 세 번째로는 글리치팝 좋아한다. 자, 그 다음에 저지로 가겠습니다. 근데 왜 부동의 이제 자리를 지키고 있는 글리치팝이랑 엘더플레임, 크로노보이드. 얘는 진짜 top3 고르기 딱 쉽다. 효과 있는 게 세 개라서. 나는 1tier는 이거 둘 중에 그냥 취향 맞는 사람이면 그냥 아무나 써도 될 것 같아, 이 둘 중에. 근데 나는 글리치팝이 좀 이뻐. 빨간색 변형. 외형이 좀 이쁘니까 글리치팝 하는 걸로. 근데 소리는 엘더플레임이 더 좋아. 아, 난 근데 용 대가리 침 질질 흐르는 거 약간 좀 그렇게 안 좋아해가지고 글리치팝 빨간색 변형이 제 마음속에 1tier입니다. 클래식 가볼까? 어차피 여기서부터는 다 주류야. 아무거나 하면 되겠다. 근데 저는 클래식도 딱 정해져 있습니다. RGX랑 스펙트럼이랑 프라임, 이 세 개가 내 마음속에 1tier. RGX는 진짜 찰져. 이거는 이게 쌌을 때도 그렇고 엄청 찰지고, 스펙트럼은 외형 이쁘고 노래도 나오니까 쓰는 거고, 그래도 육각형인 프라임 클래식이 제일 좋지 않나. 근데 노란 색깔 크로마가 진짜 이뻐 이거. 그 다음에 스펙터로 가보죠. 스펙터로. 와, 근데 스펙터는 스킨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다. 나 근데 스펙터는 진짜 저는 개인적인 취향으로 1, 2, 3등 꼽자면 이제 약탈자 무새가 아니라 약탈자가 진짜 좋아. 약탈자랑 이제 프로토콜 프라임 정도? 약탈자 무새가 아니라 진짜 써보면 압니다. RGX 스펙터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외형이 좀 별로야. 스펙터 외형은 좀 별로야. 넵튠도 맛있긴 해 근데 솔직히. 근데 나는 그 중에서 1등은 프로토콜 하겠습니다. 핑크색 변형이 제일 이쁘다 근데. 자, 그 다음에 오퍼. 아, 근데 예전에는 아이온 많이 썼잖아. 근데 최근에 별로 맛이 없어. 써봤는데. 자, 이것도 딱 1, 2, 3등 고르겠습니다. 일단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거 아라시스 최근에 많이 쓰고 있죠. 그리고 포세이큰이랑 그 다음에 약탈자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거는 아라시스가 아닌가. 내가 지금 최근에 계속 부캐하는 이유가 이거 쓰려고 하는 거야. 약탈자 바이럴이 아니라, 아니 약탈자 오퍼 맛있잖아요 님들. 아니야? 나 맛있다 생각하는데? 근본 이제 텐즈 스킨이라고 있잖아. 약탈자 솔직히 맛있어. 하지만 아라시스의 그 쫀쫀함은 이길 수 없다. 그 다음에 쇼티 한번 해보겠습니다. 쇼티. 아, 1, 2, 3등 고르겠습니다. 아라시스 쇼티, 넵튠 쇼티, 혼돈의 서막인데 이 세 가지가 3대장이거든요. 넵튠은 여기서 솔직히 3등이고, 아, 고민된다. 그래도 혼돈의 서막, 이거 소리가 좀 야무지긴 하던데. 근데 아라시스도 나쁘지 않아. 근데 샀는데 나는 지금 아라시스 업그레이드는 안 했거든요. 혼돈의 서막이 더 맛있어가지고 혼돈의 서막 가겠습니다. 얘 소리가 너무 좋아. 솔직히 그냥 다 비슷비슷해요. 그냥 자기 취향대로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셰리프. 셰리프는 뭐 딱 고르자면 바로 고를 수 있어요. 이것도 네오프론티어랑, 근데 그 대신에 노업글 버전, 그 다음에 아이온, 그 다음에 메이지펑크. 고른 이유 알려드릴게요. 일단 모션이 굉장히 맛있어. 얘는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거고, 아이온은 그냥 효과도 좋고 외형도 깔끔하니 맛있어. 그냥 소리도 좋고 얘는 그냥 깔끔하니 맛있어.
메이지 펑크 얘는 왜 골랐냐? 얘는 진짜 묵직해 소리가. 아, 그냥 쏘는 느낌이 달라요. 뭔가 묵직하니 좋아. 근데 메이지 펑크 약간 외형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이 호불호가 갈리더라고. 그 중에서 진짜 육각형인 아이온을 택하겠습니다. 얘는 그냥 호불호가 거의 없어. 그 다음에 고스트 한번 가보죠. 고스트. 자, 근데 나 진짜 이거 약탈자 바이럴이 아니야. 이거 모두가 생각할 거야. 약탈자 고스트랑 소버린, 그 다음에 난 가이아라 생각한다. 근데 나 진짜 약탈자 이거 굉장히 진짜 잘 맞는 거야. 라우드의 아스파스가 쓰는 스킨이죠. 그리고 이제 DRX의 제스트님도 쓰더라고. 최근에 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번에 쓰더라고. 다 좋은데 약탈자 고스트가 뭔가 쏘는 게 고스트인데 뭔가 좀 강한 고스트 같아.
뭔 소리지?
데미지가 좀 더 강한 거야. 헤드가 좀 더 잘 맞. 약탈자 바이럴이 아니라 진짜 저는 세 손가락 꼽자면 1등은 얘, 그 다음에 뭐 2등을 가이아인데 이제 파란색 가이아. 소버린이 3등인 이유는 소버린 너무 하도 써가지고 살짝 물리는 감이 있어. 칼부터 하겠습니다. 칼부터. 칼은 모션에 따라서 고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노헌터 모션 VCT 락인이랑 제노헌터 이거 두 개가 있잖아요. VCT 락인도 좋은데 그냥 제노헌터 나이프가 훨씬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 락인은 뭔가 좀 뭔가 지저분해. 너무 많이 뭐가 들어가 있어, 꾸미는 게. 그 다음에 이제 버터플라이 나이프 중에 한번 가볼게요. 나는 뭐 근데 챔피언스 버터플라이도 나쁘지 않긴 한데 IGS가 더 좋은 것 같아. 뭔가 들었을 때 소리가 너무 찰져. 효과음이 장난 아니야. 착착착착착착 귀가 행복해지는 느낌. 버터플라이는 이걸로 갈게요. 두 번째는 챔스 버터플라이야. 내 마음속에 두 번째는. 하나밖에 없는 거는 얘기 안 할게요. 쿠나이는 뭐 챔스 쿠나이 무조건 가야지. 자, 이제 도끼류 볼게요. 도끼류. 소버린 도끼가 제일 좋지 않나 싶습니다. 소버린이 근본이야, 솔직히 말해서. 전용검이랑 네뷸라 칼은 그게 왜 갑자기 왜 나오죠? 난 그래서 솔직히 이번 칼도 약간 소버린 소드 마냥 챔피언스 이제 장식해가지고 나올 줄 알았어. 칼 딱 들면 이제 도끼 날에 빛 딱 나고. 와, 그럼 진짜 예쁠 것 같은데? 단검 한번 가보겠습니다. 단검. 솔직히 글리치팝 단검은 이기기가 힘들지. 몰락 단검은 예외로 할게요. 모션이 다 다르니까. 예, 글리치팝 단검이 그나마 단검 중에서는 제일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카람빗. 카람빗이 근데 진짜 해자야. 카람빗 무조건 사야 돼. 다른 칼은 다 포기하는데 카람빗은 절대 포기 못해. 챔피언스 카람빗. 와, 이거. 아, 나 근데 여기서 1등은 무조건 약탈자 카람빗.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챔피언스 카람빗. 아니, 약탈자 파리가 아니라 님들 진짜 정확한 약탈자 카람빗이 안 예쁘십니까? 아, 진짜 이쁘다니까? 이거 진짜 이뻐. 와, 빨간색 하면 빨간색 팍 나오고 검은색 빨간색 탁 나오고. 정말 약팔이 없이 정확하죠? 정확한 안목. 절대 이제 동낭비 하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 저는 근데 칼 전체 1등 꼽자면 난 그래도 약탈자 카람빗이 아닐까. 나는 이게 전체에서 1등이라 생각해, 솔직히. 아, 진짜로? 또 약탈자가 아니라 진짜 이거 많이 쓰잖아. 아닌가? 질리지 않냐고요? 뭘 써도 어느 정도 쓰면 질려. 만약에 이제 세 손가락 뽑자면 나는 이거 1등, 이거 챔피언스 카람빗이 2등, 3등 제노헌터. 그 다음 뽑자면 뭐 글팝 단검이 되겠지. 메인 매치가 왔죠. 밴달 팬텀. 팬텀부터 가겠습니다. 팬텀부터. 자, 최근에 내가 쓰고 있는 거 딱 해줄게. 그냥 내가 쓰는 걸로 할게. top3. 레디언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그 다음에 약탈자가 아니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약탈자가 입에 배어가지고 약탈자 아닙니다. 예, 경찰 팬텀. 그 다음에 하나를 진짜 그나마 도깨비. 얘 3등.
진짜 1, 2등 가리기 어려워. 근데 나 요즘에 레디언트 엔터테인먼트에서 보라색 변형이 진짜 잘 맞아. 이거 보라가 진짜 잘 맞습니다. 이거 총 사운드가 달라 애초에. 보라는 뭔가 좀 더 찰지고 약간 둔탁한 느낌이면 얘는 뭔가 공기총 쏘는 느낌이야. 펑펑펑펑펑 거려. 사운드는 얘가 훨씬 맛있고 모션은 얘가 맛있어. 제일 마지막은 군대 생각이 나서 쉬냐고요? 자, 밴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밴달은 근데 진짜 취향 차이라. 아, 이거는 솔직히 5개 고를게. 일단 챔피언스 밴달, 그 다음에 혼돈의 사막, 그 다음에 프라임, 그 다음에 RGX, 그 다음에 아라시스 하겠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1tier는 호라이즌 밴달이긴 한데 호라이즌 밴달은 여기서 이제 경쟁이 안 되니까 5등! 5등은 프라임 밴달입니다. 프라임 밴달. 왜 5등이냐? 아, 그냥 너무 많이 써서 질려. 근데 가끔 쓰면 너무 잘 맞아. 그래서 포기 못하는 스킨. 얘는 그냥 국밥이야 약간. 4등 RGX로 가겠습니다. RGX 그냥 무난합니다. 뭐 외형도 뭐 나쁘지 않고 사운드도 나쁘지 않아요. 자, 이제 3등 골라봅시다. 3등 아라시스 밴달입니다. 이 친구도 진짜 육각형이에요. 외형도 나쁘지 않고 소리도 찰지고 킬 사운드도 좋아. 대망의 2등 혼돈의 사막 밴달. 얘는 근데 솔직히 진짜 좋잖아. 지금도 1tier잖아. 근데 나 이 스킨이 진짜 희한한 게 잘 맞을 때는 진짜 잘 맞는데 안 맞을 때는 진짜 안 맞아. 그리고 스프레이 쏘면 잘 안 맞는 것 같아. 얘 무조건 one tap 때려야 돼. 그래서 얘가 2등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 가보겠습니다. 대망의 1위는 챔피언스 21년도 밴달. 제가 항상 말하죠. 이것보다 맛있는 킬 사운드는 없다. 솔직히 외형은 잘 모르겠어 나도. 하지만 이거 한정판이라서 지금 못 사잖아. 그래서 더 원하는 그런 것도 있어. 그냥 딱 보면 내가 고른 거 보면 진짜 거의 호불호 없는 거 아니야? 그냥 딱 봤을 때 그냥 GOAT잖아 다. 앞으로 나올 신스킨이 진짜 역대급 모션, 사운드 이런 거 아니면 안 사도 된다 생각합니다 솔직히. 네, 대충 스킨 tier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리뷰 한번 보시고 사는 거 추천합니다. 그래도 그냥 무턱대고 이거 보자마자 자몽뀨는 이거 1tier라고 했던데? 하면서 사지 말고 호불호가 있을 수 있으니까 리뷰 한 번씩 보시고 사는 걸 추천합니다.
Listen.